자, 이건 이제 IoT 정의예요. IoT라고 해. 자, IoT는 is a network of object. 자, 사물 인터넷은 IoT는 사물들의 네트워크다. 적으세요. 사물 인터넷은 IoT는 사물들의 네트워크다. 자, 어떤 사물이죠? 꾸며주는 거야. Exchange and act on data. 자, exchange는 change는 바꾸다죠? exchange는 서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교환하다예요. 교환하다. 알겠죠? 그 다음에 act upon은 on이랑 똑같은 거야. 알겠지? 이거는 뭐뭐에 맞춰 작동하다 이런 뜻이야. 뭐뭐에 기반하여 작동하다. 알겠죠? 그럼 어떤 사물이야? 어떤 물건들이야? 데이터를 교환하고 데이터에 맞춰 작동하는. 알겠지? 이거 둘 다 걸리는 거라. 데이터를 교환하고 데이터에 맞춰 작동하는. 뭐 데이터에 따라 작동하는 이렇게 해도 돼. 됐어요? 자, 근데 이거 PP예요. 어떤 데이터예요? Collected by sensor and software. 센서와 소프트웨어에 의해 모아진. 끝나죠? 끝났는데 갑자기 뭐 나온 거야? 주어 동사. 그럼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목관대 됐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 that이나 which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적으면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자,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이거 해석시험, 선생님이 해석시험 볼 때 한 번에 적으라고 했잖아요. 그지? 뭐 어떻게 적으면 돼요? IoT는 자, 영어는 주어하고 뒤에서부터 오면 돼. 알지? 그러니까 공부 직독직해 할 땐 쭉 가지만. 자, IoT는 자, 그것들은 사물이야. 그지? 여기서 they가 가리킬 수 있는 거 복수 뭐밖에 없어요? Object밖에 없어. 그지? 자, 그 사물들이 가지고 있는 센서와 소프트웨어에 의해 모아진 정보에 따라 작동하고 정보를 교환하는 사물들의 네트워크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알겠지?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공부하면 할 수 있어. 되지? 자, 여기 먼저 볼까요? 여기 PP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니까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Which.
Which. 그지? 또는 that. 그 다음에 데이터는 원래는 복수 형태야. 알지? 근데 요즘에 그냥 단수로도 봐요. 데이터, datum 이거거든? Datum이 단수거든? 근데 이 책에서도 그냥 단수로 봤어. 그래서 which is 또는 that is 생략돼 있다고 보면 돼요. 근데 여기서는 근데 여기에 is로 볼 건지 are로 볼 건지는 지금 정해져 있지 않아. 알지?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에 따라 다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objects가 선행사니까 여기 s 붙었어, 안 붙었어? 둘 다. 안 붙었지? 그러니까 얘랑 얘가 얘한테도 걸리고 요 데이터, 여기도 데이터 있는 거야. 데이터를 교환하고 데이터에 맞춰 작동하다. 알죠? 이해되죠? 이런 거를 저기 뭐야, 우리 천일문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병렬 구조가 아니라 이거를 씨, 이름을 까먹었네. 그 이름은 중요한 건 아닌데 그 뭐라고 그러지? 어쨌든 알겠어? 그러니까 이 데이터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야. 그다음에 이 object도 얘하고 얘한테 다 걸리는 거고, 알죠? 자, 그래서 that exchange 뭐로 바꿀 수 있어요? 뒤에서 꾸며주게 하려면 하나로 exchanging. 그러면 얘만 바뀌면 돼? 얘도 바뀌어야 돼? 그렇게 바뀔 때는 얘도 바뀌어야 되죠? 얘랑 걸리는 거니까 얘도 acting and exchanging 돼야 되겠지. that이 사라지면. 이해돼, 안 돼? 그거 이해되죠? 됐어? 그 다음에 they는 object라는 거 이거 뭐 이렇게 화살표 쳐놔. 알겠지? 복수 이거밖에 없으니까. 자, 이거 학교에서 진도 나갔으니까 알겠지만, 자, 사물들이 뭐 냉장고, 그 다음에 뭐 우리 자동차 뭐 이런 게 다 연결돼 있다는 거야. 네트워크에. 알지? 인터넷으로. 알겠어? 어. 그리고 밑에 내용에도 나오지만. 그 다음 자, in this system, 이 시스템에서 매일, 이제 물체들은 자, 여기 동사로 바로 갈게. 자, 이거 대시 대시 사이에 뭐가 들어간 거야. 콤마 콤마 사이에, 그지? 자, 매일 물체들은 can interact with one another. One another 뭐였죠? One another? Each other는 뭐야? 각각? 서로 서로. 알지? 서로 서로. 알겠어? 자, 영어에서 one another랑 each other가 서로 서로야. Each other. 자, 근데 이제 굳이 차이를 두자면 each other는 두 개에서 서로 서로야. 알겠지? One another는 세 개 이상에서 서로 서로야. 알겠어? 그러니까 서로 서로. 그래서 뜻은 서로 서로야. 자, 여기 물체, 사물들은까지 적었어. 뭐 할 수 있다? 서로 서로 interact. Interact가 뭐예요? 상호작용하다. 있죠? 중요한 단어야. 내용적으로는 상호작용할 수 있다. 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대시 이제 해석할게요. 따로 적어. Not only but also지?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물체들을 설명해 주는 거야, 알지? 자, 물체들이 뭐냐면 자, traditional electronic devices, 전통적인 전자 장비뿐만 아니라. 그래서 전통적인은 그냥 전형적인, 일반적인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우리 냉장고 전자장비잖아, 그지? 전자레인지 전자장비잖아, 그지? 오케이? 그런 거. 자, 이런 전통적인 전자장비뿐만 아니라 자, 여기 뒤에 거 like는 뭐뭐와 같은이지? 자, 뭐 food packaging, 식품 포장재 그리고 의류 같은 것들. 식품 포장재 그리고 의류 같은 것들.
우리 식품 포장지 좀 이따 얘 나오는데, 우유 얘기 나오는데 뭐예요? 바코드 같은 거 있죠? 그지? 그러면은 냉장고 안에 우유를 넣어놓으면 그 바코드를 보고, 알겠어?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구체적인 거지만 바코드 보고 얘가 유통기한이 지났나 안 지났나 이런 것도 알려준다는 거야. 이제 연결돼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전체적으로 한번 하면, 자, 이 시스템에서 매일 사물들은, 그 사물들의 예시죠? 사물들은 어떤 사물들이에요? 전통적인 전자장비뿐만 아니라 식품 포장재 그리고 의류 같은 것들은 서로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다 이거죠. 됐죠? 자, 그 다음 right now, 현재 이거야. Right now 아까 currently랑 비슷한 거야. Right now, right away 맞죠? 지금 당장, 현재 이거야. 자, many things are connected to the internet. 자, 많은 것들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저걸 좀 잘 알아야 돼. 구별을 잘해야 돼. 사물 인터넷 그거에. 자, 인터넷에 많이 연결돼 있대. 많은 것들이. 자, 그러나 they have to be manipulated by humans. 자, manipulate는 조작하다 이런 뜻이에요. 조작하다. 알지? 자, 여기 man이 들어가지, man. 알지? man 들어가면 이제 사람이 뭐뭐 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 조작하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러나 그것들은 사람에 의해 조작 be PP니까 뭐야? 되어야 한다 이거야. 알지? 우리 in order to 뭐였죠?
뭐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근데 to 부정사 앞에 요 for 목적어 뭐야?
의미상.
의미상 주어, for 목적어. 그럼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정보가 to be exchanged, 교환되기 위해서. 되죠? be PP, 정보가 교환되기 위해서.
됐어요? 자, 여기 in order to랑 똑같은 거 뭐라고 그랬어?
So.
So as to. 그래서 여기 똑같은 표현 이거 적혀 있는데 한번 그냥 한번 상기시켜 봅시다. So as for information to be 이렇게 되면 되죠. 그러면 so as to 똑같은 거야. 이해돼 안 돼? 그 다음에 우리 1과에서 했던 거 so 뭐뭐 하기 위해서 또 절로 바꾸면 so that, 그죠? So that으로 바꿔볼게. 예은아, so that 하고 뭐 적어야 돼? 주어 뭐야?
음, 음,
자, 그때는 근데 for를 쓰면 안 되지. 이게 여기는 for 왜 쓴 거야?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니까 for 쓴 거지? 근데 여기선 that절이니까 그냥 주어 동사 나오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얘는 그냥 information만 쓰면 되죠. 돼요, 안 돼요? 이게 주어 온 거지? 그 다음에 뭐 써? 동사 와야 돼. 동사 뭐 써야 돼요?
이제
is. 그지? is 써도 되고 뭐뭐 할 수 있기 위해서 해서 그냥 이거 is 써도 상관없어. can be 이렇게 써도 돼요. 이해돼요, 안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써? exchanged 이렇게 되면 되죠. 그러면 주어 동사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돼, 안 돼? 우리 1과에서 했던 거야. 우리 이거. 여기는 여기 문법 5과는 문법이 이거야. will be ing 뭐뭐 할 것이다. 알겠지? 그 다음에 have been pp 뭐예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되어 왔다. 되어 오고 있다 이거잖아. 그치? 시제. 여기는 시제만 문법 파트야. 그러니까 요 앞이랑 연결될 것 같아서 여기 한번 더 써본 거야. 이제 그 다음에 so that을 또 뭐로 표현할 수 있다고 그랬죠? 뭐뭐 하기 위해서. 공부 안 하는 것만 입고 이지 같은 건. in 그래, order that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잖아. 똑같고. 근데 so as that은 있다고 그랬어, 없다고 그랬어? 없다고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는 1과 문법 파트니까 한번 알아두라 이거지. 알겠지? 거기 그 색깔로 돼 있는 거에 다 적혀 있어. 알겠지? 자, 근데 이런 거 할 때 좀 전에 예은이도 그랬지만 내가 이걸 한번 적어보면서 어? 요 의미상의 주어라는 개념과 주어라는 개념을 헷갈렸으면 이렇게 여기서 한번 확인하는 거야. 알겠지? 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일 때는 for 목적어로 써주는 거예요. 그지? 근데 여기는 that절이니까 주어 동사니까 여기 for 쓰면 안 되지. 이해되죠? 오케이? 요거.
할 수 있겠지 이거? 여기 한번 확인해. 되세요? 자, 그 다음. 자, 근데 however가 중간에 들어갔지만 얘가 먼저 해석하는 거죠? 콤마 콤마 사이에 들어가도. 자, 그러나 IoT와 IoT에서는, 그러나 with the IoT, IoT에서는 뭐 자연스럽게 하면 돼. 여기서 with는 그냥. 그러나 IoT에서는, 사물 인터넷에서는 things connected to the internet. 자, 여기는 사물이 연결되어 있다예요? 아니죠. 사물이 연결되어 있다 하면 얘 동사에서 어떻게 할 거야? 그지? 그 뭐야? 인터넷에 연결된 사물들은, 인터넷에 연결된 사물들은 will be communicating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소통할 것이다. Will be ing, 여기 문법 파트예요. 서로 서로 will be communicating, 소통할 것이다. 뭐 없이? Without human intervention. Intervention은 개입이야, 개입. 인간 개입 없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자, 그래서 이 단어 되게 중요해. 그래서 좀 이따 복습할 때 이 동의어 체크하세요. 동의어. 알지? 자, 그래서 지금 한번 선생님이 물어볼게. 이거 내용으로 나오는 거니까. 사물 인터넷하고 그냥 인터넷에 연결돼 있는 거랑 차이가 뭐야? 요 앞문장하고 여기를 보면 되는 거야. 우리가 사물 인터넷이라고 부르는 거랑, 그지? 기존에 그냥 인터넷에 막 사물 연결돼 있는 거랑의 차이.
인간의 개입.
그래. 알겠어요? 위에는 뭐라고 돼 있어? 우리 아, 이거 먼저 적어놓고 할까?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PP가 꾸며주는 거니까?
Which.
아직도 생각해야 돼. Which are, 얘는 things니까. 그죠? 아니면 that are. 되죠? 이거 적어놓고. 자, 그래서 이제 요거가 사물 인터넷하고 그냥 인터넷 연결하고의 차이를 보는 거야. 자, 위에는 그냥 인터넷이지. 현재 많은 것들은 인터넷에 연결돼 있대잖아. 그러나 요거는 정보가 서로 교환되기 위해서 뭐의 조작이 필요하다는 거야?
인간.
인간에 의해 조작돼야 된다는 거야. 그지? 인간이 어떻게 해야 돼, 어쨌든. 근데 사물 인터넷은 뭐 없이?
인간의.
개입 없이 인간이 어떻게 안 해도 지네끼리 알아서 서로 소통한다는 거야. 알겠죠? 여기서 내용을 잘 봐야 돼, 내용. 여기가 아니, 저도 요 문장 구조나 이런 건 당연히 봐야 되지만 내용을 잘 봐라. 이해되죠? 그래서 요 단어가 중요한 거야. 인간 개입. 그 다음에 위에 manipulate라는 단어도 중요한 거, 내용적으로. 그렇죠? 그리고 동의어 잘 체크하세요. intervention, interruption, interference 뭐 이런 단어들 있어. 알지? 좀 이따 밑에 동의어 있으니까 꼭 동의어 꼭 체크해봐. 학교 선생님도 몇 개 적어줄 수도 있어, 이거는. 알겠지? 자, 근데 슬프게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교과서가 언제 처음 개정된 거예요? 2015년이야. 지금은 2024년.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글은 언제 써진 거야? 최소 10년 전. 왜냐면 10년 전에 이거보다 더 전에 쓰여진 글일 거 아니야. 그지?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이미 사물 인터넷 거의 있지. 그지? 근데 그래서 지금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야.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실에는 안 맞아. 그지? 이미 우리는 사물 인터넷 세상에 거의 살고 있으니까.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오케이. 자, this system will boost efficiency. 이 시스템은 효율성을 높일 것이다. Boost는 이렇게 막 올리는 거지? Efficiency 명사니까 효율성을 높일 거야. IoT를 말하는 거죠? This system은, 이 시스템은. By 플러스 ing 뭐야?
하나.
뭐뭐 함으로써. 자, by saving us time, money and effort. 자, 여러 개 나열할 땐 A, B, 마지막 거 앞에 and C 이렇게 되는 거 알죠? 자, 우리에게 시간, 돈, 그리고 effort, 노력을 절약해 줌으로써, 아껴 줌으로써.
됐어요? 자, save가 우리 친구들 아는 뜻 뭐야? 여러 가지 뜻이 있어. 그러니까 느낌은 다 비슷하지만 여기서는 뭐야? 우리에게 시간을 절약해준다, 해주다, 절약해주다 이런 뜻이 알죠? 돈을 아껴주다, 노력을 절약해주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됐지? 자, some reports. 자, 이건 표시하고 갈게요. Expect는 5형식 동사야. Expect 뜻 뭐죠? 기대하다. 그지? 5형식 동사면 목적어 다음에 뭐 체크해야 돼? to부정사. 알지? 이 목적어가 좀 기니까. 이해돼 안 돼? 알죠? 그래서 얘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목적어니까 해석할 때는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야. 그지? 이걸 먼저 체크하고 갈게. 자, 그 다음에 trillion은 조예요. 조. 1 trillion 1조. 돈이 아니라도 뭔가 1조 개를 갖고 싶다. 그죠? 우리 머리털도 1조개 안 되겠죠? 그죠? <laughs> 자, 그럼 어떻게 돼? 예은이가 한번 해봐. 몇몇 보고서는 자, 뭐가?
연결된 장치의 수.
그래. 연결된 장치의 수가 to reach 1 trillion in 2025네. 내년이네. 그죠? 2025년에 1조에 다다를 것을 기대한다. 그죠? 자, 몇몇 보고서는 연결된 장치의 수가 2025년에 1조에 도달할 것으로 기대한다. 뭐 예상한다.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connected는 이거죠? 앞에서 뒤로 꾸며주는 거, 그지? 자, PP가 뒤에서 꾸며줄 때도 있고 어디서 꾸며줄 때도 있는 거야. 앞에서 꾸며줄 때도 있는 거야, 그지? 우리 계속 뒤에서 꾸며주는 거 나왔었지만 우리 the broken window 해서 어떻게 부셔진 창문 이거잖아. 그럼 이건 뭐야? 연결된 장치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the number랑 a number는 뜻이 뭐예요?
The number of 지금 해석했잖아. 뭐뭐의 수. A number of는 많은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the지, the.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봐봐. 1조에 도달한다잖아. 근데 이거 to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죠? 어, 아까 말했던 거. 그지? 아까 뭐 나왔어? Fit 나왔었지? Fit? Fit도 뒤에 to 같은 거 써요? 안 써요? 안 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건 지금 선생님이 말해준 건 중요한 건 아니야. 그냥 안 적어도 돼. 알지? 거기 적혀 있어. 자, 근데 뭐뭐에 도달한다가 reach 말고도 다른 뜻이 있어. 우리 arrive 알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우리 1과에서 나왔던 우리 I got home 있었지. I got home. 내가 집에 도달했을 때 이렇게. 그지? 그래서 get 이럴 때는 원래는 get to 장소야. 근데 거기서 home은 부사로 쓰여가지고 to가 안 썼던 거고, 알지? 그 다음에 arrive도 arrive in 또는 arrive at 장소 이렇게 써요. 뭐뭐에 도착하다, 뭐뭐에 도착하다 이런 식으로. 근데 reach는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이제 이거 중요한 거다, 안 중요한 거다? 수능에서 안 나와. 수능에서 중요하지 않고 그런 게 안 나와. 이제 내신이니까 한번 보는 거야. 이제 앞에 fit도 있어서. 됐죠? 이것도 거기 설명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하면서 보세요. 봐봐, 이거 10년 전에 써준 거니까 2025년 내년에 된다. 그지? 10년, 10년도 더 된 글이야. 자, however, 그러나 don't have to는 뭐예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우리 1과에서 나왔던 것 같아. 자, 그러나 우리는 until then까지 할게요. 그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다. 지금은 사물 인터넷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AI가 우리를 인간을 파멸시키는 거 <laughs> 걱정할 텐데, 그죠? 자, 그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다. 자, 뭐 하기 위해? To see the effect of the IoT on our life. 우리 삶의 IoT의 효과를 보기 위해. 우리 삶에서 IoT의 효과를 보기 위해. 뭐 효과라고 해도 되고 영향이라고 해도 돼요. Effect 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친구들 단어 바보들이니까 또 헷갈릴까봐. 자, 우리 앞에 effort가 나왔어요. effort. Effort는 뭐고? 노력. Effect는 효과, 영향 이런 뜻이야. 알겠지? 헷갈리지 말라. 됐어요? 오케이.